네, 우리공화당 10대 개혁 혁신과제 발표드리겠습니다. 1. 붉은 적폐 청산위원회 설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권력 분립과 적법 절차라는 헌법 원리를 위배하여 국회, 법원, 검찰, 국정원 등의 국가기관들을 정권에 예속시키거나 무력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수많은 직권남용과 직무유기 및 사법농단을 자행하여 붉은 적폐를 양산하였다. 대한민국의 무너진 헌법 질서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붉은 적폐의 실태를 조사하고 관련자들에게 엄정한 법적 책임을 묻기 위한 붉은 적폐 청산위원회를 구성한다. 붉은 적폐 청산위원회는 독립성을 갖는 준사법적 기관으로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헌법 질서 파괴 행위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처벌을 실시하게 된다. 2. 국가건전재정법 제정. 국가재정을 효율적이고 투명하게 운용하고 재정의 건전성을 확보하기 위한 일반적인 원칙과 세부적인 기준을 명문화하는 국가건전재정법을 제정한다. 국가건전재정법에는 국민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재정 지출의 성과를 제고하며 재정의 건전성을 확보한다는 원칙을 명시하여야 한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자신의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포퓰리즘적 퍼주기 정책을 시행하여 재정의 건전성을 크게 악화시켰다. 국가건전재정법은 정부의 예산 편성과 재정 운영을 법적인 기준에 따라 합리적으로 통제함으로써 국가 재정의 건전성과 지속성을 확보한다. 3. 내각제 개헌 및 민주통합정부 음모 분쇄. 민주통합정부 음모는 국민의힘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대한 철저한 심판과 정권 교체라는 국민의 염원을 무시한 채 더불어민주당과의 기만적인 야합을 통해 내각제 개헌을 하겠다는 것이다. 민주통합정부 음모가 현실화되면 좌파 세력의 촛불 쿠데타가 완성되어 좌파 100년 집권의 문을 열어주게 되고 궁극적으로는 대한민국이 사회주의 연방국가가 되고 말 것이다. 이렇게 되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망쳐버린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사라지며 친북 주사파 세력과 거짓 촛불 세력들이 자행한 붉은 적폐를 청산하는 것도 불가능해진다. 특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거짓, 사기 탄핵이 합법화되고 정상화됨에 따라 박근혜 대통령의 복권과 명예회복이 불가능하게 된다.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자유정신과 한강의 기적을 이룬 박정희 대통령의 반공 애국정신이 부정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자유시장 경제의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는 짓밟히게 된다. 우리 공화당은 좌파 세력과 위장우파 세력이 권력 구조를 대통령제에서 이원집정부제나 내각제로 변경하려는 망국적인 내각제 개헌 음모를 반드시 분쇄할 것이다. 4. 민노총 전교조 해체. 민노총은 근로자의 권익을 실현하는 노동조합으로서의 순수성을 상실하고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시장경제 질서를 부정하는 일종의 정치단체로 변질되었기 때문에 반드시 해체되어야 한다. 민노총은 청년들의 일자리를 빼앗는 고용세습을 단체 협약을 통해 제도화하려는 시대착오적 악습을 자행하고 있을 뿐 아니라 산업 현장에서 폭압적인 갑질과 같은 악행을 이어가고 있다. 이러한 악습과 악행은 자유로운 기업 활동과 청년 일자리 확보를 위해 반드시 근절되어야 한다. 전교조는 학교를 좌파적 이념 교육을 실시하는 장으로 변질시켜 교육의 정치적 중립성을 심각하게 훼손하였기 때문에 즉각 해체되어야 한다. 5. 탈원전 정책 폐기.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국민들의 강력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강행한 망국적 탈원전 정책을 폐기하고 원자력 발전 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하여 에너지 주권을 확보하고 원전 수출 산업의 동력을 회복하여야 한다. 원자력 발전은 경제성이 아주 높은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국민들의 전기요금 부담을 줄이고 에너지 자립을 실현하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이다. 원자력 발전은 온실가스의 배출이 거의 없는 청정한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원자력 발전 산업을 육성함으로써 환경오염과 지구온난화로 인한 생태계 파괴를 최소화하고 탄소제로 사회의 실현이라는 국제사회의 요구에 부응할 수 있다. 6. 반국가적, 반시장 경제적 악법 폐기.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하에서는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훼손하고 안보를 약화시키며 헌법의 기본 원리에 위배되는 많은 악법들이 제정되었거나 발의되었다. 이러한 악법들은 반드시 폐지되어야 한다. 폐지되어야 할 주요한 악법으로는 국가보안법 폐지 법률안, 언론중재법 개정안, 대북전단금지법, 5.18 역사왜곡금지법, 노동조합 3법, 부동산 3법, 공수처법, 주 52시간 근로시간제법, 중대재해처벌법 등이 있다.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협하고 주권을 심각하게 제약하는 4.27 판문점 선언과 9.19 군사합의를 폐기한다. 북한에 대한 종속적이고 굴욕적인 합의들을 폐기하여 대한민국의 자주적인 안보, 국방의 기반을 마련한다. 아울러 중국에 대한 사대적이고 굴욕적인 삼불 합의, 사드 추가 배치 금지, 한미일 군사동맹 금지, 미국 주도 미사일 방어체계 참여 금지를 폐기한다. 주한미군 철수와 적화통일이라는 북한의 적화 전략에 놀아나는 종전선언과 평화협정은 거짓 평화쇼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를 단호히 반대한다. 개인과 기업의 조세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유류세를 50% 인하하고 법인세, 상속세를 적정한 범위에서 인하하며 이중과세 논란이 있는 종합부동산세, 토지보유세 및 1가구 1주택에 대한 세금을 폐지해야 한다. 아울러 부동산 시장에 국가 권력이 과도하게 개입하는 권력형 좌파 부동산 정책은 폐기되어야 한다. 차별금지라는 명목으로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고 획일적 평등을 강요하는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는 시도를 단호하게 저지해야 한다. 인륜을 근본적으로 파괴하는 동성애를 합법화하려는 시도는 즉각 중단되어야 한다. 동성애의 합법화는 국가의 가장 기초적인 단위인 가정의 파괴를 초래하고 나아가 급속히 진행되는 저출산 고령화 사회의 인구를 감소시켜 심각한 사회 문제를 초래한다. 7. 교육제도 개혁. 현재의 학제 6334를 554 학제로 개편하여 교육제도를 혁신한다. 초등학교를 6년제에서 5년제로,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통합하여 5년제의 중등학교로 변경한다. 또 초등학교의 취학 연령을 현재 만 7세에서 만 6세로 낮춘다. 새로운 학제 하에서는 만 20세에 대학을 졸업하고 군복무를 마친 경우에도 만 24세에 사회에 진출할 수 있다. 학제 개편을 통해 학업을 마친 사람이 조기에 사회에 진출할 수 있게 함으로써 청년 시기에 실패한 사람도 다시 인생을 설계할 수 있는 재도전의 기회를 갖게 한다. 또 경제활동이 가능한 연령을 늘림으로써 고령화 사회에 대비할 수 있다. 8. 신문방송개혁. 신문방송이 진실의 보도와 권력에 대한 감시라는 본연의 임무와 기능을 다할 수 있도록 신문방송을 대대적으로 개혁해야 한다. 정치 권력과 언론 노조의 통제와 전횡으로부터 신문방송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서는 취재와 보도, 편집과 편성의 자율성이 최대한 존중되고 보장되어야 한다. KBS와 MBC는 이미 공영방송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하였기 때문에 조속히 민영화되어야 한다. 아울러 현재 KBS가 징수하고 있는 시청료 역시 국민의 부담만 가중시킬 뿐 방송 본연의 기능의 수행과 전혀 무관하기 때문에 마땅히 폐지되어야 한다.
9. 선거제도 개혁. 대의민주주의에서 국민의 대표자를 선출하는 민주적인 절차인 선거는 국민의 의사를 정확하게 반영할 수 있도록 공정하고 투명하게 실시되어야 한다. 선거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많은 의혹을 낳고 있는 사전투표 제도를 폐지하고 투표소 현장에서 수개표가 이루어지도록 선거제도를 개혁하여 부정선거 의혹을 원천적으로 해소해야 한다. 중앙 및 각급 선거관리위원회의 정치적 중립성을 확보하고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관리를 실시하는 합리적 방안을 강구하여 선거관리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해야 한다. 10. 방역체계 개혁. 방역정책은 정치의 논리에 따라 이루어져서는 안 되며 전문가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여 감염병의 확산 추세에 맞춰 신속하고 적정하게 수립되고 시행되어야 한다. 팬데믹과 같은 방역 위기에 효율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감염병 정보의 신속하고 정확한 수집 및 분석, 충분한 물량의 백신과 치료제의 선제적 확보, 충분한 의료 인력과 병상의 확보가 이루어져야 한다. 특정한 집단이나 지역을 자의적으로 감염병 확산의 주범으로 규정하는 마녀사냥식의 방역정책은 실효적인 방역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결코 시행되어서는 안 된다. 백신 패스제를 강압적으로 시행하여 모든 국민에게 백신 접종을 강요하고 또 백신 미접종자에게 여러 가지 불이익을 주면서 감염병 확산의 책임을 이들에게 전가하는 것은 백신 접종의 자율적 선택이라는 개인의 자기결정권을 침해하는 중대한 기본권 침해이다. 백신 패스제를 통해 적나라하게 드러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허구적이고 폭압적인 방역 정책은 방역의 실효성과는 전혀 무관한 것으로서 방역을 빌미로 국민에 대한 정치적 통제를 강화하려는 방역 독재이기 때문에 반드시 폐기되어야 한다. 아무런 과학적 근거 없이 식당 등의 영업시간이나 수용 인원을 제한하는 것은 자영업자들에게 감염병의 책임을 일방적으로 전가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자영업자들에게 회생 불가능한 피해를 주게 된다. 따라서 자영업자들에게 주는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역정책을 수립하고 시행해야 한다. 방역으로 인해 심각한 피해를 입은 사람들에 대해서는 지원금, 대출, 세제 지원 등의 선별적 맞춤형 지원을 함으로써 방역의 부담을 적절하게 분담하도록 하여야 한다. 전문가들로 구성된 코로나 방역 참사 특별조사위원회를 설치하여 코로나와 관련된 방역 실패와 이에 따른 피해 실태를 철저히 조사한다. 이를 바탕으로 방역 실패의 원인과 책임 소재를 밝히고 관련자들에 대해 엄격한 법적 책임을 묻고 피해자들에 대한 적절한 보상 대책을 마련한다. 이상입니다.